안녕하세요. I Love Hands-On의 이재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저 기본 사항 오십구 번째 대화형 채팅 환경에 Bot Service 사용이라는 주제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이 에이아이 서비스 마지막인데요. 오늘 문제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은 엠에스 런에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고객의 다량의 질문을 처리를 하고 싶다. 그때 가상 에이전트를 사용하고 싶은데 실제 사람처럼 사용하고 싶다. 근데 이게 만약에 가상 에이전트가 답을 못하면 상담원 하고도 연결하고 싶어요. 이런 문제였거든요. 그러면은 각 에이아이 서비스가 어, 이러한 사항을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저 봇 서비스, 아우 챗봇 서비스죠. 자연어 처리를 할 수 있고 또 상호작용을 하니까 사람과요. 그러니까 애저 봇 서비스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애저 인지 서비스, 비디오 오디오는 아니죠. 그런데 어, 여기에 어, 질문 중에 번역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Entity, 뭐 자연어 처리 중에 동의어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엠에스아이 서비스, 루이스, 그리고 QnA MAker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질문에 대해서 QnA Maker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한다. 그러면은 애저 인지 서비스도 답이 가능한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여기 봇 서비스랑 여기 인지 서비스 어, 둘 다 답이에요. 뭐 이런 문제가 막 생기는 거죠. 일단 한 세모 정도 애저 인지 서비스 중에 일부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또 어, 요즘에는 챗봇 Power Virtual Agent나 다른 어떤 Composer 같은 걸로 만들 때도 QnA Maker 많이 이용하거든요. 아, 어렵습니다. 이제 인지 서비스의 Personalize 서비스 추천은 아니죠. 물론 여기에다가도 챗봇에다가도 추천을 넣을 수 있어요. 마지막에 어, 그 고객이 카트에 물건을 선택해서 집어넣으면은 새로운 추천 보여줄 수는 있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묻는 질문의 범위를 벗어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애저 머신 러닝도 제가 이게 범용적이라서 가능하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답은 애저 봇 서비스인 거고 애저 인지 서비스와 애저 머신 러닝은 한 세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혹시 어, 정답을 사지선다로 물으면 이거고 오엑스로 물으면은 둘 다 맞는 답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큰 좀 눈치를 잘 봐야 되겠죠. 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어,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